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공황장애 증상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요. 공황장애는 갑자기 막 죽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몰려오는 게 특징이에요. 혹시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거기서 그 증상을 진짜 리얼하게 표현했더라고요. 제가 직접 겪었을 때도 진짜 그랬어요. 이게 죽을 것 같은 느낌이라는 게 뭐지 했는데 진짜 숨을 못 쉬고 진짜 죽을 것 같아서 <laughs> 엄청 불안한 느낌이거든요. 저는 물 공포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물 트라우마를 좀 이겨내려고 수영 강습을 등록했는데 강습을 앞두고 거기 이제 고양 어울림누리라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카페에서 수영장 앞에서 이제 카페에 앉아서 엄마랑 커피를 먹으면서 제 강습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앉아서 빈속에 커피를 먹었는데 갑자기 심장이 막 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기분을 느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숨을 쉬고 심장이 뛰는 거는 당연한 반응이잖아요. 사람의 몸에서는 의식을 가지고 하는 게 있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무의식적인 것들에 갑자기 의식을 하기 시작하면 되게 불안해요. 제가 심장이 빨리 뛰다는 걸 느낀 거예요. 펄스를 세봤어요. 맥박을. 어? 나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데 120회가 나온다고? 커피 때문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안절부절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대체 무슨 증상이야? 이랬는데 진짜 안절부절한 <laughs> 그런 증상이 들었고 엄마가 저를 보더니 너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린다. 너 지금 갈 수 있겠냐. 그래서 제가 수영 강습을 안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걱정된다고 병원 앞에 내려주신 거예요. 이렇게 손발이 막 떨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손이 막 경직되고 떨리고 이랬어요. 너무 불안하고 막 죽을 것 같아. 숨도 잘 안 쉬어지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지식의 저주라고 막 심근경색의 증상이 뭐였더라? 아, 나 지금 신경에 문제 있나? 막 별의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더 불안한 거예요. 더. 증상이 더 심해지고 막 이제 내과를 이제 올라가가지고 이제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처음 간 병원이니까 막 이름이랑 써야 되는데 막 이렇게 쓰면서 막 손이 계속 이렇게 경직돼가지고 다르다 떨려서 막 쓰는데 막 울 것 같은 거예요. 막 그때 이미 막 울먹울먹 거의 울고 있었지 뭐. 거기 데스크에 있는 직원들 다 보면서 막 얘 왜 이러지? 이런 표정이었고 다들 막 혈압을 쟀는데 제가 혈압이 보통 100에 80 이랬거든요. 근데 160에 100인가 나온 거예요. 인생에 처음 보는 혈압이었어요. 이제 써놓고 기다리는데 아, 대기 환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난 어떻게 계속 안절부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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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불안해. 막 어떻게 어쩔 줄 모르겠는 <laughs> 증상. 이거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어쩔 줄 모르겠어. 막 앉지도 못하고 막 이러면 울먹울먹 거리면서 막 안 되겠는 거야. 데스크 가서 저기요, 진짜 죄송한데요, 저 진료 먼저 보면 안 돼요. <laughs> 막 이러고 당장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진짜 그냥 막, 아니 내가 죽을 이유가 없잖아. 근데 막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막 죽을 것 같았어. 아, 이게 공황장애 증상에 죽을 것 같다. 이 말이 뭔지 진짜 이거 진짜 느껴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가서 여쭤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들어갔어요. 그래서 막 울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이제 매뉴얼로 혈압을 재주셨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직접 혈압을 재주시고 청진을 해주셨는데 일시적인 부정맥이니까 이제 부정맥 중에도 정상적인 부정맥이 있어요. 일시적 부정맥인 것 같다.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한번 해봐라. 근처에 가까운 응급실을 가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거기 갈 때까지 내가 무사할런지 문제없이 거기를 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 불안함을 캐치를 하시고 가는 동안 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와 진짜 진짜 그 말이 너무 위안이 되고 너무 신뢰가 가더라고요. 응급실 가는데 택시를 타고 갔거든요. 택시 기사님이 저를 이제 위로를 해주셨는데 그 썰도 나중에 한번 풀어볼게요. 응급실 도착하면 이제 그 vital을 먼저 재거든요. 그때 열이 8도 7이 나오더라고요. 38.7도가 나오고 혈압이 160에 100? 그때 하트 레이트도 160 나왔고, 응급실에서는 우선순위 분류가 있어요. 가슴이 뜨거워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숨을 못 쉬겠어요. 그러니까 저 이제 거의 1순위로 위급 환자 구역에 이제 갔고요. 그래서 거기서 막 모니터 달고 EKG 찍고 막 검사 이것저것 했는데 이상이 없죠. 보통 그렇게 젊은데 심장에 이상이 있을 수가 거의 없어요. 검사 결과는 당연히 이상이 없었고, 뭐 때문에 그런 건가 보는데 열도 나고 이러니까 열의 포커스를 좀 잡아가지고 감염이 된 건지 그런 것도 확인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 응급실에서도 엄청 진상이었어요. 진짜. 거기서도 어떤 남자 간호 선생님이 저 위로해 주시는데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막 모니터 보면서 선생님 저 가슴 너무 뜨거워요. 막 이러고 혈압도 이제 자동 혈압계를 대고 있는데 혈압이 너무 높으니까 계속 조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조이는데 팔이 보라색이 되는 거예요. <laughs> 피가 안 통해서. 선생님 팔이 저려요. 선생님 막 이러면서 팔에 감각이 없어요. 막 계속 진상. 아 이게 그때 느꼈잖아요. 아 환자들이 되게 불안하구나. 실습하면서 솔직히 학생이니까 막 이제 좀 예민하신 분들 왜 저렇게까지 이런 생각했었는데 나 그때 이해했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환자로 <laughs> 있어 보니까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선생님 죄송한데 선생님 그래서 계속 그때 뭐 열이 났던 것도 해열제로도 잘 안 잡히고 이래가지고 막 hydration 하고 4시간인가 5시간 있다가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이제 퇴원약으로 인테놀이라고 심박동을 좀 느리게 하는 약을 받아가지고 이제 심혈관내과 검진 잡으시겠냐 해서 아니요 제가 나중에 따로 알아볼게요 하고 이제 퇴원을 하고, 퇴원할 때까지도 하트 레이트 120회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퇴원하면서 이제 친구한테 전화해서 아, 나 병원에 입원해 있었다 하면서 이제 앞전에 아침부터 있던 일들 얘기를 해줬더니 친구가 너 그 공황장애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내가 무슨 공황장애야. 무슨 나 같은 사람이 공황장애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이랬죠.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그때만 해도 공황장애라는 거를 이제 거의 광장공포증이랑 비슷하게 여겼어요. 좀 연예인분들이 공황장애 고백을 좀 많이 하면서 그 병에 대해 알려던 시기였고,
사람 많은 데 가면 힘들어하고 뭐 그런 걸로 인지를 제가 좀 해가지고.
아, 나처럼 사람 좋아하고 외향적이고 솔직하고 막 자기 표현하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공황장애가 오냐. 나는 이제 완전 외향인인데 그런 뜻이었거든요. 전화 끊고 나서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죠. 공황장애 자가진단 이런 거 증상을 봤는데, 어머? <laughs> 아, 내가 공황발작을 해서 응급실을 갔구나. 이 증상을 한번 보실게요. 제가 이때 공황발작이 오고 나서 완전 제 증상이잖아요. 그래서 따로 심혈관 검사를 받진 않았어요. 그 뒤로 제가 가끔씩 공황발작이 올 것 같은 느낌은 있었어요. 근데 응급실은 그 뒤로 한 번도 안 갔고요. 그걸 안 거죠. 내가 건강에 이상이 없고 죽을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죽지 않는다. 이 사실 알고 마인드 컨트롤 해가면서 응급실은 가지 않았지만 공황 발작이 올랑말랑 올랑말랑 이제 전조 증상들을 계속 겪고, 그러니까 공황장애 계속 있었던 거죠. 정신병원은 한 번도 안 갔고요. 뭐 선입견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 일도 정신병동에서도 했었고, 그래서 전혀 그쪽에는 선입견 없는데 그냥 스스로 좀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황장애를 기점으로보다는 이제 스스로 나의 자아에 대해 이제 공부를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지금 저는 이제 한 6년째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이거를 극복했던 방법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공황장애는 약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신이 약해서 공황장애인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몸을 지키기 위한 반응인 거예요. 오히려 내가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불안한지 그거를 관찰하고 관심을 많이 가져줘야 돼요. 공황장애인지도 인지를 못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공황장애 진단을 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공황장애인가 의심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혼자서 참지 말고 웬만하면 꼭 확인을 해보세요. 이건 뭔가 도움이 필요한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몸에서 구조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